안녕하세요, 게임쪼아입니다. 강아지 보이시죠? 아이 귀여워. 오르락내리락이라는 게임인데요. 제가 오늘은 이걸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아까 햄스터 영상을 찍었는데 귀엽습니다. 봐주세요. 그러면 오르락으로 멍멍이 멍멍거리는 게 너무 귀엽잖아요? 와! 오, 짱, 점프 짱, 짱 잘 되네. 처음에 제가 산타도 있고 산타도 있고 닌자 모양도 있고 다 있거든요. 아니, 다는 아니고 그냥 세, 세 명 정도 있는데 세 명 정도 있는데 <laughs> 세 명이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명이 아니고 동물 한 마리군. 캐릭터. 처음에 기본 캐릭터고요. 얘가 제가 뽑은 캐릭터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로 뽑은 캐릭터는 이 강아지예요. 전 이 강아지로 할게요. 너무 귀여워요. 아, 나 강아지 키우고 싶은데. 아니다, 내리락으로. 내리락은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멍멍이 너무 귀엽다. 멍멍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난 귀여운데. 이 비행기 맞으면 얘가 푹 하고 날아가요. 완전 위험합니다. 아, 귀여워. <clears throat> 음, 계속 멍멍거려서 엄청 귀엽네요. 점프할 때마다 멍멍거려. 근데 약간 시끄러워요. 어, 걸렸다. 얘가 바람인데, 바람이, 하, 바람이 불면, <clears throat> 얘 바람 불면 아주 그냥 난리가 나서 날, 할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바람 불면 보여드릴게요. <laughs> 다시 해야겠습니다. 아, 내리자. 여기 코인은 다 먹어줘야 제맛이지. 아, 음, 이건 오르락이 아닌데. 내리락에서 한참 내려가다가 오르락을 해볼까요?
월, 월, 월. 바람이 불면 이렇게 날아가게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근데 아! 비행기 맞으면 이렇게 돼요. 일단 귀여워요. 멀리서 보면. 점프할 때 소리는 없어요. 너무 귀엽다. 여러분, 있잖아요. 이게 개, 얘가 개보다는 좀 덜 날아가죠. 자, 그러면 이번엔 산타로 해보겠습니다. 산타로, 산타 할아버지 하면 또 소, 소리가 바뀌어요. 노래, 노래가 바뀌어요. 산타 할아버지 약간 귀엽게 생겼었어. 떨어져 볼까요? 아, 뜨거. 어. 떨어지면 뭔가 안 될 것 같은 비결입니다. 어. 제가 한번 최고 기록까지 올라가 볼게요. 최고 기록이 이백구십 미터인데 할 수 있겠죠? 올라갑시다, 산타 할아버지. 좀요! 산타 할아버지 점프 왜 이렇게 못하시지? 아, 자자자자자자자자. 따. 산타 할아버지가 사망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아까 했던 멍멍이로 할게요. 멍멍이 제일 나은 것 같아서요. 멍멍이 뭔가 노려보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얘? 얘 무슨 종이지? 여러분, 그리고 제가 제가 하면 좋겠다 하는 제가 하면 좋겠다 하는 게임 있으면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제가 음, 잠깐만 점프했는데 왜 절로 가니 멍멍이. 멍멍이가 추락한다. 음, 이번엔 내리라고 멍멍이. 아, 아깝다. 저번에는 추락해가지고 제가 추락만 해서 한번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안 되네요. 난 무중력 블럭이 좋은데. 안 돼! 막판으로 한번, 막판으로 한 번씩 가보겠습니다. 어, 무중력 블럭 많다. 안 돼! 안 돼! 광고는 꺼주고요. 이번엔 막판으로 내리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판이에요, 마지막. 이제 곧 바람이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아주 불길합니다. 무중력 블록으로. 오, 이거 좋다. 안 돼. 안 돼. 안 돼. 멍멍이가 키가 작아서 이런 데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가네요. 오, 바람 때문에 살았다. 바람이 좋을 때도 있군요. 다시 바람이 사라지지 않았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약속한 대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